갑니다, 여러분. 첫 번째 문장 보세요. 오늘날 미국에선 뭐가 있다? Ever growing need. 점점 더 늘어나는, 계속 늘어나는 필요가 있습니다. To know more about money. 돈에 대해서 더 많이 알아야겠다라는. And money is different today than it was a few decades ago. 돈이라는 것이 오늘날 달라요. 뭐, 어, 뭐랑 다르다? 뭐랑 다르다?
몇, 몇십 년 전보.
그죠? 돈하고 돈을 비교하는데 시제를 봐봐. 앞에는 is고요. 뒤에는 was야. 과거의 그것. 근데 언제 과거냐면은 괄호 묶으세요. A few decades ago. 뭔 뜻이야? 야, 씨, decade가 뭐야?
십,
십 년 아니야. 몇십 년 전의 돈과 다릅니다. 하다, 하다못해 여러분, 옛날에 우리나라에 동전 되게 많이 쓰였단 말이야. 근데 요즘 동전 쓰는 사람 거의 못 봤지? 선생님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엄마 백 원만 동전, 엄마 오백, 엄마가 오백 원 주면 정말 횡재한 거고. 근데 요즘에 엄마한테 백 원만 오백 원만 하는 애들 있어? 엄마 카드 아니면은 뭐 다 그냥 핸드폰으로 뭐 결제하더만. Today, 오늘날 it is more a concept than a reality. 여기 형광펜. 이 문장 해석할 수 있는 사람. 이 문장 해석할 수 있는 사람.
아,
갑자기 이 문장이 왜 나온 거야? 갑자기 이 문장이 왜 나온 거야?
지금은 다르다 이런 식으로.
어. 아까 tangible이란 단어 얘기했잖아. tangible이 뭐였어?
유형.
유형에 만질 수 있는. Concept하고 reality 반대말 표시해봐. 느낌 와? 느낌 와? 리얼리티라는 게 뭐야?
현실.
현실이라는 게 뭐야? 컨셉이라는 게 뭐야?
개념.
개념. 개념은 어디 속에 있어? 머릿속에 있지. 다시 한번 물어볼게. 이 문장이 뭔 말이야? 지금 이 문장의 주어 it이 누구야?
원인.
돈이었잖아. 돈이라는 것은 좀 더 컨셉에 가깝습니다. 무엇보다? 현실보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 옛날에는 돈을 다 들고 다녔는데 이제는 다 핸드폰 속에 넣어놓고 다닌다는 얘기야. 카드 속에 넣고 다닌다는 얘기야. 이해됐어요? We don't see silver dollars. 우리는 이제 은빛 달러 같은 거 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달러라는 게 머릿속에 있지 무슨 이렇게 보이는 거냐, 색깔이 있는 거냐 이런 얘기야 지금. Our government doesn't issue currency. Currency에 적으세요. 통화라고 적으세요. 그 앞에 나와 있는 issue는 동사가 되겠지. 적으세요. 발행하다. 우리의 정부는 더 이상 통화를 발행하지 않아요. 뭐에 근거해서? 금에 근거해서. 옛날에는 금이라는 어떤 기준이 있어가지고 금 기준으로 통화를 막 발, 이렇게 발행했는데 이러지 않는다는 얘기야.
We spend our money with credit cards. 우리는 신용카드를 갖고서 돈을 씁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paycheck이 거기 check에다 적으세요. 수표. 지불 수표가 우리의 은행 account 속으로 deposit 되게끔, 자동으로 deposit 되게끔 이렇게 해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봐봐. 뭐 사가지고 당연히 은행에서 이제 까이는 거죠. 내 계좌에 기록이 되는 거지. 그래서 한꺼번에 이제 뭐, 뭐, 뭐 결제일 날 빠져나간다라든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거기 선생님의 bank account의 account를 뭐라고 해석했니 지금? 계좌. 이 단어 모르면 안 돼. We hardly ever see money. 우리는 좀처럼 돈이라는 걸 보지 않습니다. The way most of us thought of money as children does not work in our lives today. 이 문장 전체의 주어 동사 찾아봐. 이 문장 전체의 주어 동사 찾아봐. 선생님, 주어가 잘 안 보여요. 그럼 뭐 찾으라고? 동사. 동사가 뭐야? Does not work죠. 그럼 다시 말하면 the way가 진짜 주어고요. Most of us부터 children까지 괄호 묶어봐. 이 괄호가 the way를 꾸며주고 있는 거야. 소위 말하는 관계부사 how는 무조건 없애야 되잖아. 지금 그거야 지금. 방식은 방식인데 어떤 방식이야? 우리들 대부분이 돈에 대해 생각했던 방식. 어렸을 때, 어린아이였을 때. 이 방식이 오늘날 우리의 삶에서는 work, 통하지 않습니다. When we were kids, 우리가 어렸을 때, 꼬마였을 땐 우리들 대부분은 알았습니다. Where our money was. 우리의 돈이 어디에 있는지를. 엄마 지갑 속에 있었죠. 그래서 엄마 지갑만 쓸죠. 그죠? 근데 내가 저번에 엄마, 우리 엄마 있잖아요. 돈 좀 가져가려고 지갑 열었더니만 어? 인생 네컷 사진밖에 없더라고요. 돈 어디 있어 우리 엄마 돈? 카드 속에 있다고요. 우리 엄마 비트코인 한다고요. 증권 하신다고요. 알겠어요? 지금 그 얘기야. It was either in our pocket or in our piggy bank. 이거 옛날 얘기입니다, 여러분. 아, 옛날에 돈은 우리의 주머니 안이나 우리의 저금통, 돼지저금통 속에 있었습니다. 아, so 따라서 we need some new ways to deal with the money we can't see. 우리는 우리가 볼 수 없는 돈을 처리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이 필요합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 옛날에는 뭐 물건 살 때 봐봐. 손으로 잡을 수 있는, 만질 수 있는 돈이 있었으니까 어떤 물건 살 때 봐봐. 어? 저게 오만 원이라고요? 떨렸단 말이야, 손이. 근데 여러분 어때요? 요즘엔 카드로 긁으니까 어때? 저 오만 원이라고요? 너무 쉽게 긁는다고 사람이. 그 다음에 이제 뭐야, 보이스피싱 이런 사건도 되, 야, 영어에 더 집중해. 보이스피싱 이런 사건도 되게 쉽게 일어나고. 왜? 돈이라는 게 현금으로 막 움직이는 게 아니니까. 여러분 제목 뭐예요?
일 번.
일 번이라고요?
Money isn't
삼 번은 뭔 뜻이에요?
다
삼 번은 뭔 뜻이에요?
돈을 저축하는 rainy day면 파산.
저기 거기 적어봐. 어, rainy day에다 적어봐. 비상 상황 아니면 경, 뭐 가난할 때라고 적어.
아,
비가 오는 날 별로 이렇게 좀 좀 안 좋잖아. 그죠? 어, 그럴 날을 대비해서 돈을 저축해둬라. 유비무환. 그 다음 사 번은 어떤 때 쓰는 거야? 사 번은 언제 쓰는 말일까?
돈을 함부로 쓸 때?
야, 땅을 파봐라. 돈이 나오나? 어? 이럴 때 많이 쓰는 말 아니야. 그죠? 돈은 나무에서 자라는 게 아니다. 그럼 어, 어떻게 어디서 나온다는 거야?
돈을 함부로 쓸 때.
어, 막 되게 뭐랄까 열심히 노력을 해야지만 돈을 벌 수 있다. 쉽게 막 저절로 열리는 게 아니다. 이럴 때 쓰는 말이겠죠. 되게 유명한 말이야. 야, 선택지 오 번은 언제 쓰는 말일까? 경제는 집에서 시작을 한다. 야, 크고 막 국가적인 차원의 이런 것만 생각하지 말고 집안에서 우리가 먼저 시작을 해라. 뭐 이런 얘기일 거 아니야. 그치? 그죠? 됐어. 끝. 아, 잠깐만. 내신, 내신 문제가 있었네. 여러분, 빈칸에 뭐 들어가?
Account.
왜 account야? 두 번째 문장 보세요. To open an account, you need to make a minimum deposit of ten dollars. 여러분, 아무 은행에서 가가지고 통장 만들어 달라고 만들어줘? 걔네도 비용 들 거 아니야. 어, 통장 만들고 나서 미리 여기다가 뭐 얼마나 넣으셔야 돼요 이럴 거 아니야. 봐봐. 어떤 계좌를 열기 위해서는 여러분은 minimum 최소한의 deposit 십 달러를 갖다가 내놔야 합니다. 두 번, 첫 번째 문장 보세요. 별표 천만 개 쳐봐. 거의 뭐 고등학교 일, 이 학년 수준이네. Too to용법이죠? 에이미는 너무나 무서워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에 대한 account를 내놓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account의 두 번째 뜻이 뭐라고요? 적어봐. 설명, 이야기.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라는 뜻이야. 알겠어? 오케이, 끝.